그냥 이거 따. 자리, 자리도 잘 잡았네, 여기.
어,
어, 건강하세요. 어,
나 때문에 돈 고생 너무 많이 했어.
아니요. 아, 고생은 무슨 고생이요. 이게 재밌는 거지. 형님, 언제 이런 걸 또 해보겠어? 어?
어,
그러니까, 그냥 하시고. 아, 좋습니다.
어,
아, 저 카메라를 좀 보면서, 형님. 아, 맛있다. 아우, 엄청 맛있다, 형님.
와, 이렇게.
아, 맛있어. 고생하셨습니다.
음, 아직 멀었는데, 뭐.
우리 한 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나? 그럴걸?
음,
뭐, 그래. 하이볼. <laughs> 아, 맛있어. 그냥, 탄산음료 같아.
탄산음료. 레몬향? 음.
아, 잘 먹었네. 아이고. 아씨. 아니, 안 가는 건 또 그렇잖아. 가자, 형님. 어차피. 아, 그러면 왕복 육백 미터야. 에이, 모르겠다. 가자. 불을 폭포로 가는 중. 예? 아, 갈림길에서 삼백 미터만 가면 불일폭포라. 무조건 가야지. 아, 이 쏟아지는 폭포를 보고 우리 형수 저기 얼른 병 나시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만치 않은 게.
하, 불이라. 아, 거의 사실은 지쳐있어. 지금 우리가 거의 몇 시간 산을 타는 거야? 한 일곱 시간 탔나? 벌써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시, 어우, 일곱 시간. 조금 있으면 일곱 시간이야. 산 탄 지. 와, 저게 폭포야, 불일폭포. 와, 와, 멋있네. 야, 와, 야, 멋있다. 잠깐만. 오, 좋아.
오늘 저 밑으로 내려갔었는데.
야, 멋있다. 후. 자, 다시 올라갑니다.
아, 미쳤다. 아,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 한 이 점 사오 킬로미터 남았어. 여기 불일폭포 들어가는 입구에 옛날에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자식들이 여기 막 그 공사하더니 지금 보니까 운영을 안 하네. 매점을. 아, 간신히 간신히 내려가는 중. 지금 한 쌍계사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지금 우리가 여지껏 총 온 거리는 한 십 킬로미터. 근데 거의 지금 일곱 시간째 걷고 있는 중이야. 아이고야, 이 코스가 극과 극이야. 오르막 아니면 내리막이야. 평지가 거의 없어. 아, 지금 다리가 힘이 풀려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야, 여기 좀 쉬었다 가야겠다. 아이고, 안 되겠다. 힘이 들어서 안 되겠어요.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아우. 야, 산행하면서 이렇게 지쳐보긴 처음이네.
안 준다고?
음.
지우 삼백 미터 내려온 거야. 어떻게 갈까? 국사암으로 가?
어.
이렇게 가야 돼?
어.
가시죠. 국사암 쪽으로. 국사암 도착. 대장정의 끝. 아, 진짜 미치는 줄 알았네. 저게 국사암인데 볼 생각도 없어. 아, 그냥 집에 갈려. 아, 끝. 멀구슬 펜션 왔습니다. 아휴, 이렇게 좋네. 아휴, 굉장히 넓어. 이렇게. 이렇게. 아, 백숙 사고 이제 씻고 백숙 먹으면서 한잔 해야지. 잘 도착했습니다.
이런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죽겠어요. 죽는 줄 알았어요, 오늘 진짜. 다시 청학동으로 내려가서 차 타고 가자니 이건 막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같고.
아유, 뭐 백숙 시켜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진주로 가서 대전으로 간다. 구례 가서 대전으로 가는 게 왜 그러고 뭐 맛있는 거 먹으려고?
아예 천왕식당이나 저 제, 천왕식당이나 제일식당 가려고.
뭐 맛있는 거는겨? 어? 제일식당 비빔밥.
음, 음, 잘하시네.
비빔밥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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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중앙식당 늘상 가는데.
예, 맞아요.
어, 가온김치.
맛없어요?
맛있어 줄을 섰어.
그죠?
그러니까 그거
어,
거기 아니면 천왕식당.
먹으러 가려고.
옛날부터.
천왕식당은 석쇠불고기.
어. 아,
소고기를 석쇠에다 이렇게 구워줘요. 그 비싸지도 않아요. 두 군데가 제일식당하고 다 그냥 가성비가 좋아.
어.
그렇게 비싸지.
젖는 느낌? 그치만 동서, 이젠 절대 아니야.
자, 이제 나갈 준비합니다.
나 지나가다 짜증나가지고.
아이고.
자, 이제 잘 쉬었다가 이제 출발합니다. 아, 어제 되게 힘들었는데 이제 이제 좀 살만하네. 푹 자가지고 어제 한 아홉 시간 넘게 잤나?
야, 이제 깡통에 때려봐.
어, 이게 멀구슬. 어, 형님 차 왔다. 자, 차 왔습니다. 이거 타고 가겠습니다. 형님 타세요.
응. 사모님! 돌려갖고 나갈 거거든요. 예.
네네.
예.
아, 왔네요.
저 사모님,
갈게요.
네, 잘 다녀가세요.
저희도 갈게요. 하하, 잘 쉬었다
어.
건강하세요.
갑니다.
벌써 한 번 깨를 내가 전화를 찍어놨는데 누가 끊어놓아서 안 됐구나.
건강하세요.
자, 하동시장 왔습니다. 오늘 장날인 하동시장. 하동시장에 우물이 있어. 아, 고소한 냄새.
뭐,
길거리에서 순대를 판다고 한 오천 원어치.
아, 그러니까. 그런 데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사람들도 많지 않고, 먹을 만한 것도 없고, 특이한 것도 없어. 그냥 이렇게 구경하다가 커피숍에서 커피나 먹어야 되겠다. 진주터미널 도착.
아, 그거 부러졌지? 아까 다이소에서 하나 사지.
진주터미널에서 제일식당으로 갑니다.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진주 중앙시장 쪽. 그건 제 어디께 제일 식당이 있다는데. 자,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도착. 둘 다 주세요. 오, 좋아, 좋아. 아, 좋아. 가오리 무침. 여기에 또 술안주로. 오케이. 아, 이게 육회 비빔밥입니다. 아, 이렇게 먹고. 아, 너무 좋다. 오케이. 아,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 이게 진주성 도착. 어, 좋아. 아, 이거 좋다. 오케이. 진주에 왔으니까 진주성도 한번 보고 가야지.
촉성로 아니야?
어?
촉성로?
여기가 촉석루야?
아니, 진주 하면.
어, 어. 그렇지. 야, 덥기는 엄청 덥다.
상춘사.
여기가 촉석루랍니다. 촉석루 갖고 간다고?
응, 벗고 여기서 출장에다 놓고.
아이, 좋다. 이게 노, 논개 영정이야?
응. 사당을 모신 거.
논개가 여기 요짝을 통해서 내려가서 왜장을 껴안고 죽었다는데. 야, 바위도 평평한 게 어떻게 저렇게 생겼어 그래. 진주성 우물. 아이고, 안 보이나? 아, 있네. 동전을 누가 벌, 던지고 있네. 동, 우물에 동전 투입 금지라고 했는데, 하여튼 진주성 우물이래 저게. 아이고야, 저렇게 뜨거운데 한복을 입고. 이쪽으로 가면 박물관이 있는 거지? 고려 충절진, 빙시랑, 하공, 진사. 저거네. 오, 오, 좋아. 크다. 여기가 국립 진주박물관이랍니다. 아이, 귀여워라. 귀여워, 귀여워. 말도 못하게 시원하네. 살겠다.
자, 우리 여기는 이제.
잘 해놨네. 이게 판옥선이지? 이제 진주성 구경 끝. 아, 진주성 구경 끝. 잘했습니다.